아, 여기가 매표소인가 보다. 표값이 얼마지? 왕복 6km. 40분 동안 타야 되네. 어른은 11,000원. 아, 중학생부터 64세까지 11,000원이고, 파주시민 1,000원 할인. 자,
이름 바뀌었네.
황포돛배입니다. 이거는 지금 운행을 하지 않는 것 같고, 돛이 엄청 크다. 바람에 따라서 막 움직여. 근데 운행을 갔으면 못 보지 않을까?
그렇겠지.
맞지? <laughs>
시간대별로 있을 것 같아.
카페도 있다. 돛배 카페 가든. 와플도 팔고 쌍화차도 팔고. 분위기가 좋겠다, 이게 저녁에는. 지금도 예쁘긴 하네. 자, 좀 분위기가 약간 으스스하긴 하다.
그리고 거기가 목적으로.
아,
아, 아닌가?
우와, 바람 엄청 분다. <gasps> 이제 임진강이잖아.
바람. 예.
이 물이 이제 흘러서 저기 서울 쪽으로 가면 한강이 되고, 저기 구미로 가면 낙동강이 되나?
두지나.
지금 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갔거든. 운행 갔거든. 자, 여기가 이제 실제 이름이 두지나루라고 합니다. 임진강 두지나루. 옛날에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이동을 했을 거겠지? 약간 색깔이 바다같이 되게 푸른 것 같지 않아?
네.
야, 역사를 품은 임진강 황포돛배. 바다와 강의 물길을 이용해 여러 생필품을 실어 나르던 황토로 물들인 돛을 담배를 말하며 얕은 강물에 운항하기 위해 평저 목선입니다. 자, 임진강 황포돛배는 조선시대부터 한국전쟁 6.25 전까지 사공과 선원 13명에서 10명이 노를 저어 운항하였고, 옛 모습 그대로 복원한 현재 황포돛배는 250마력 엔진으로 운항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제 엔진으로 가나 보네. 자, 황포돛배를 타면 요렇게 노선이 요렇게 나옵니다. 이거 한번 타볼만 하겠는데? 여기서 출항을 하면 요렇게 이제 40분간 요렇게 임진강을 가서 다시 이렇게 돌아오나 보네. 아, 요렇게 가서 요렇게 회항하는 코스로 타는 거. 아, 와, 멋있다 그래도. 아, 여기가 임진강입니다.
배가 언제 올까?
이게 정시에 출발하는 거더라고. 그러면 지금 1시 22분이니까 한 45분 안에는 오겠네. 20분 뒤에. 근데 스피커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야, 일반인 못 들어간다.
나중에 배가 도착하면 요렇게 오고 있나?
저 배 아니야? 저기 빨간색.
아, 요렇게 계단으로 내려가서 타나 보다. 배 오나 볼까? 한번 당겨볼게, 카메라로. 최대한. <laughs> 저거다.
맞지?
오고 있다. 왜냐 20분 뒤에 오는 거 같으니까 지금.
20분 갔다가 20분에 돌아오겠지. 40분.
아, <gasps> 세상에. 완전 귀엽다, 새끼 고양이들. <gasps> 어머, 손바닥만 하다. 하나, 둘, 셋.
네 마리.
네 마리야? 하나. <gasps> 저 또 위에 또 있다. 어떡해, 쭈쭈 먹고 있어. 좀 찍을게. 어머, 어머, 어머. 아, 귀여워라. 여기도 고양이가 있네. 안녕. 딱 지키고 있다.